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분석을 해볼 종목은 지어소프트라는 종목인데요. 자, 우선 시간에서 굉장히 많이 약세요. 좀, 그쵸? 지어소프트 오아시스, 그쵸? 수요예측 이슈가 있죠? 예, 수요예측 이슈로 인해서 수요예측 흥행 참패다. 그런 뉴스가 나오면서 좀 시간에서 급락을 하고 있는데, 뭐 이것 때문에 뭐 상장을 철회할 수도 있다. 이런 뉴스 때문에 지금 시간에서 소문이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것 때문에 시간에서 여러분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지어소프트 같은 경우는 자, 우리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좀 이걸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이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면 올라가는 조정이 되는 구간을 우리는 뭐라 그러죠? 눌림목 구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눌림목 구간이 오면 자, 우리는 어때요? 고민이 많이 생겨요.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할까 하는 고민이 생기고, 첫 번째, 그렇죠? 두 번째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하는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죠. 홀딩을 해버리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는 현상이 정말 많이 발생. 왜 그러냐면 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기준. 오늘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여러분들께 지어소프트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장대 양봉에 대해서. 네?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그시고 절반, 여기에 절반을 그세요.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1번, 2번, 3번 안에서 여러분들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추세가 상승이잖아요. 여기서도 뭐 3번에서 반등, 2번, 그렇죠? 여기도 2번에서 반등. 하지만 3번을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하락이 나오죠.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지어소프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굉장히 급등을 했던 종목, 이거 기준이 되는 봉이 이거죠. 여기에 절반 정도를 긋죠. 11,500원 정도 되죠. 이거를 또 주봉에 나갔습니다. 최근에 그쵸, 상장 이슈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랐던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그시면 돼요. 이 정도 거요. 그쵸. 얘가 또 그러면서 60일에서도 저항을 받았네요. 주봉상 60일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아셔야 돼요. 얘가 60일을 돌파하면 주가는 굉장히 급등이 나오는데 60일을 돌파 못하니까 약세죠. 이것도 아시고요. 그러면 13,500원, 11,500원은 일봉에 그죠. 3,500원, 11,500원을 이렇게 그어요. 네. 이렇게 긋고 보면 돼요, 여러분. 자, 이렇게 놓고요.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21선을 놓고 굉장히 방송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21선은 여기서 볼까요? 여기서 보면 제일 좋죠. 자, 21선은 이동평균선이 맞아요. 이동평균선이 맞아요. 그런데 저는 추세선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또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해요. 그렇죠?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추세선인 동시에 21선의 기울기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봐요. 이렇게. 자, 기울기가 한 번 나왔고, 그렇죠? 제가 오늘 상승일 때는 빨간 점선, 이렇게 하락일 때는 파란 점선으로 표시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자, 21선은 자 보시면 어때요? 계속해서 상승을 예고하죠. 난 올라갈 거야 그러면서 계속해서 기울기를 높여가고 있어. 그리고 반대로 여기는 21선은 내려갈 거야 그러고 하락을 예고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매매를 도대체 어디서 해야 될까요? 당연히 상승 구간에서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여태까지 매매한 걸 잘 돌아보세요. 이런 데서 절대 매매 안 하셨어. 왜 매매를 안 하셨을까? 왜? 여기서는 많이 올랐을 것 같은 거야, 주가 자체가. 그래서 많이 매매를 안 해. 대부분은 이런 데서 매매를 많이 해요. 횡보 구간이나. 왜? 갑자기 급등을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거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이러한 판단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이 매매하는 습관만 잘 기르셔도 여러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꼭 이런 부분에서 매매를 하시고요. 자, 지금 얘 같은 건 주가가 지금 정말 큰 대시세가 나왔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나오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자, 기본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뭐냐면 뭐 장대 양봉도 나타나긴 해. 이 장대 양봉이라 윗꼬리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요. 이런 윗꼬리들. 왜 그러냐면, 자, 얘가 긴 횡보를 만들었어. 그렇죠? 긴 횡보를 만들다가 이제 얘가 뭐예요? 여러분들은 보통 장대 양봉이 나오면 와, 이건 무조건 올라간다고 아니에요. 장대 양봉이 긴 횡보 끝에 한 번 나오면 이건 뭐다? 뭐를 생각하자? 매물대를 체크한다고 생각. 상한가가 아닌, 저는 상한가가 아닌 이상은 그런다고 봐요. 그리고 얘가 매물대가 많으니까 어떻게 또 조정이 가잖아요. 그러면서 뭐예요? 좀 여기를 확대해서 볼까요? 어때요? 계속해서 윗꼬리, 장대 음봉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건 뭐다? 이건 뭐다, 여러분들? 매물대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보기엔 이 정도죠. 뭐 장대 양봉의 꼬리 상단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는 거지. 그럼 뭐다? 주가 자체는 이렇게 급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패턴도 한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런 건 공부를 하는 거고, 이제는 뭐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제 하락이야. 시간에서 하락이 나오고 있어. 그렇죠? 보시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해요. 갈수록 더 하락을 하죠. 그렇다면 이게 최근에 올랐던 이유가 뭐죠? 올랐던 이유가 보시면 이만큼이 올라서 최근에 뭐 저점부터 이만큼이 올라왔으니까 이만큼 올랐던 이유가 뭐야? 우리가 그쵸, 오아시스, 그쵸? 이거에 상장 이슈 때문에 이제 수요예측 때문에 공모주 때문에 오른 건데, 이게 안 오른다면, 이게 철회가 됐다면 보다 주가는 제자리로 올 확률도 굉장히 높겠죠. 그렇죠? 예. 때문에 제가 보기엔 얼마야? 11,600원 막 그렇죠. 여기 정도는 한번 그어 놓을 수도 있어요. 여기 한번 그어놔야 돼. 그어놔. 그리고 보시면 시간에서 11,600원인데 우리가 그은 자리 자체도 11,500원이야. 그리고 결국은 자, 내일 이렇게 돼야 돼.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가 시가가 돼서 이렇게 종가가 되면 큰일 나죠. 큰일 나겠죠. 우리가 가장 안 좋은 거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요 위에서 끝나는 흐름이 나와주면 좋겠어요. 아니면 뭐 이렇게 아래 꼬리를 잘 더 절대 이 패턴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저 시간에서 이렇게 하한가가 보는 거니까 좀 그렇긴 한데 한번 여러분 그쵸, 내일 종가 한번 보도록 하죠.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런 걸 어떻게 알아, 개인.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한번 흐름 지켜보도록 할게요. 예, 이상으로 지오소프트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예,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